지난 2개월 동안 국제유가가 상당폭 하락했음에도 베트남의 밥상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어 서민 경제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이상기후로 농작물 작황이 부진한 데다 오른 운송비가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지 매체 VN익스프레스 조사에 따르면 현재 호치민시 전통시장에서 판매되고 고등어 가격은 킬로그램당 35만 동 14.7달러로 전월보다 17%가 올랐습니다. 또 오징어는 킬로그램당 24만 동 약 10달러로 9%, 돼지고기는 5에서 7%, 청과류는 10%가 올랐습니다. 메콩델타 안장성, 껀터시, 짜빈성 등의 농업당국에 따르면 지난 4주 동안 청과류 가격은 킬로그램당 평균 5,000동 0.2달러 상승했고 달걀값 한 개는 400동가량이 올랐습니다. 이는 최근 기상조건이 나빠 작황이 부진했지만 수요는 늘었기 때문입니다. 식품업계에 따르면 중부지방은 최근에 태풍 피해로 인한 농작물 수확이 감소했고 양어장도 대량 폐사가 잇따라 도시지역으로 생필품 공급이 크게 줄었습니다. 양계기업 빈탄닥의 찌엉찌엔 CEO는 식품가격 안정화를 위해 식품기업의 세제 혜택을 비롯한 지원 대책을 시급히 실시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여기에다 그동안 크게 상승한 운송료는 여전히 내리고 있지 않아 물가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람다이빈 람빈 운송 CEO는 연료비가 하락했지만 차량 정비와 인건비 등의 운영비는 그대로여서 운임을 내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호치민시의 한 운송업체 대표는 2분기 유류비가 크게 올랐지만 운임은 정부의 시책에 맞춰 최소한으로만 올렸다며 이 때문에 현 상황에서 운임을 크게 낮추면 손해를 볼 수도 있다고 운송료 인하에 난색을 표했습니다.